오리가미라는 신제품은 55도라는 각도로 추출을 빠르게 만든다는 건 이해가 가지만 어떻게 추출 수율을 높인다는 건지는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. 뭐 영상에서나 아니면 설명에서도 충분한 설명이 나오지 않아서 약간 좀 아쉽긴 했습니다. 대표님께서는 TDS 1.25에서 1.3 정도 나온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충분한 TDS가 나오기 때문에 빠른 추출, 충분한 맛을 낼 수 있다고 봅니다. 드리퍼 시연에서 볼 때 분쇄된 커피 가루를 보면 그렇게 얇아 보이지는 않는데 추출 시연에서 두 번째 pouring부터 물이 위로 올라오는 것을 보면 충분히 얇은 분쇄도일 수 있다고 판단은 됩니다. 하지만 정확히 리브스 오리가미 드리퍼의 어떤 부분이 특화되어 고수율을 낼 수 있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아마 이제 정식으로 판매를 시작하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만들어졌으며 어떤 의도로 이 드리퍼를 제작한 계기가 있을 겁니다. 아마 그런 것들을 다 설명을 해 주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도 그 설명에 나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나올기만 기다렸다가 한번 구입을 해서 또 다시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하리오 네오도 그렇고 리브스 오리가미도 그렇고 빠른 추출을 메인으로 제작이 되었는데 기존에 유행했던 침지형 하이브리드 커피에서 이제는 빠른 추출을 메인으로 하는 드리퍼가 유행을 할 것 같습니다.